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바람을 일으키고 계십니다. 지금은 멈춰있는 시대가 아니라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구할 때입니다. 시월 한 달간 타겟 이공삼공 비전을 알리는 항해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Restart Worship Tour란 출정식이다. 하나님의 교회들이 함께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함대가 되어서 출정하는 출정식이 될 겁니다.
코로나 시대 속 청년과 다음 세대는 길을 잃은 것 같습니다. 우울증과 허무함과 아픔 속에서 헤매이고 있는 청년들이 새롭게 하나님의 비전으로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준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꿈을 따라 쫓는 모든 청년 세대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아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함께 하나님의 비전과 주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며 힘차게 달려나가는 새로운 부흥의 역사가 시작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예배를 통해서 제가 기대하는 바는 한국 교회의 회개와 부흥을 기대합니다. 일단은 저부터 회개하길 원합니다. 저 한 사람이 먼저 회개할 때에, 저 한 사람이 먼저 하나님께로 모든 것을 돌이킬 때에 이 한 사람의 회개가 한국 교회의 회개가 되고 그리고 세계와 열방의 회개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반드시 우리 한국 교회와 세계 열방이 살아나는 계기로서 이번 ReStart Worship Tour가 쓰임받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차세대 사역단은 시월 ReStart Worship Tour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릴 수 있는 주의 용맹한 군사들로 세워지기를 기대합니다.
서서!
알아보고 얻으리라!
가라! 이 땅의 새로운 세대, 우리 청년들과 청소년들을 초대하고 또 모든 세대를 초대합니다.